천부장이 바울을 군사들에게 호위시켜서 백여 킬로 떨어진 가이사랴로 보내면서, 총독 관저로 보내면서 총독에게 친서 편지를 첨부하여서 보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이 편지가 삼십 절까지 이렇게 쭉 이십오 절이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하면서 편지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편지 내용을 딱 보시면 유대인들에게 죽게 된 것을 내가 구했다. 첫 번째가. 두 번째, 무슨 일로 고발하는지 알고자 해서 그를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다. 세 번째, 확인해 보니 율법 문제였다. 어, 이, 이 정도 이제 내용, 간단한 편지인데, 아주 간단한 편지인데, 이 시작하는데, 이 편지를 시작하면서 이제 보게 되죠. 어, 이, 이 천부장의 이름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십육 절에 글라우디오 루시아. 글라우디오는 로마 말이고 헬라어고, 루시아는 아람어, 히브리어 아람어입니다. 어, 그리고 어, 총독 이름도 나오고요. 벨릭스라고 하는 그런 총독 이름도 나옵니다. 음, 루시아, 글라우디오 루시아, 글라우디오 황제 때 에, 이 루시아가 자기 이름을 글라우디오 루시아라고 짓습니다. 황제의 이름과 자기 이름을 합쳐서 그렇게 이름을 짓고 있습니다. 상당히 어, 권력지향적인 어, 이름이죠. 이름, 이름을 지을 때 어, 그 당시에 우리가 만약 이름을 짓는데 어, 일제시대 때 천황의 이름을 앞에다 두고 그 다음에 자기 한국어를 뒤에다 붙인다. 뭐, 이토, 그 다음에 철수, 이렇게 이름을 붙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일본 황제의 이름에다가 어, 자기 한국어 이름을 붙인다라고 하면 이것은 살아남지 못하죠. 매국노인 거죠. 우리를 침략한 그런 사람인데 어, 황제 이름에다가 자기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이름을 짓는다. 이 천부장도 대단한 사람인 거죠, 사실은. 그, 그, 그렇게 이름 붙여가지고 만약 출세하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하면, 어, 힘이 강력해지지 못하면 날마다 짓밟히며 살아. 어렸을 때 어떻게 살았을지 생각을 해봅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름을 그렇게 보는, 그 당시에 뭐 유행해서 황제 이름 붙이는 것은 그냥 온 세상 가운데 권장되는 사항이었다면 모를까. 보통의 경우, 보통의 경우 침략국의 왕의 이름을 자기 이름에다가 쓴다라고 하는 것, 그 아버지도 대단하고 그 부모도 대단하고 그 이 천부장도 어떻게 살았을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이름입니다. 두 가지 이름을 붙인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데 이 두 사람 다 여기 루시아 총독도, 아, 루시아 천부장도 그렇고 총독 벨릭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벨릭스라고 하는 이 사람은 신분이 노예 출신이었다 그랬습니다. 노예 출신이었는데 형이 먼저 치고 올라가서 아주 글라우디오 황제 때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래서 황제의 총애를 받던 그 형 팔라스라고 하는 형 이름이 팔라스인데 형 덕분에 이 치열한 권력의 암투에서 살아남아서 총독이 된 거죠. 최초의 노예 출신 총독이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 그 사람에게 문안하고 그리고 편지를 씁니다. 어, 편지는 첫, 첫 단어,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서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 절묘하게 이 상황을 짜집기 하는 겁니다. 절묘하게. 이 절묘하게, 사실은 그렇지 않았죠. 먼저 죽게 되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어, 군대를 동원해서 그래서 어, 이 사람을 일단 구출해 놓고 나서 이제 상황을 보려고 했던 건데 약간 아주 절묘한 타이밍의 차이인데 이것을 가지고 어, 이 짜집기를 한, 반은 사실인데 반은 거짓인. 이게 큰 소동이 나서 출동하고 유대인인 줄 모르고 사실인지를 확인도 하지 아니하고 파악하지 않은 채 그냥 정치범 중에 하나다. 이집트로 도망갔던 그 자객과 같이 딱 보니까 애굽 사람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정치범으로 생각해서 쇠사슬로 결박해가지고 요새로 데리고 가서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된 건데 어, 그렇지 아니하고 어, 끌고 가서 또 채찍질 하려고 하니까 바울이 항의해서 로마 시민권이라고 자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두려움에 잡혀서 문제 삼게 되면 자기의 신분이 위험할까 봐 그렇게 전전긍긍했던 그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아주 깔끔하죠. 서류의 내용인 양 편지인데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문제 삼지 않아서 그렇지 만약 바울이 로마의 시민된 자를 이런 식으로 먼저 때리기부터 시작했다라고 이렇게 만약 알려지게 된다면 자기는 살아남지 못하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순서를 바꿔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요즘 딥페이크가 굉장히 만연하고 있죠. 딥페이크가 이 딥러닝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페이크라고 하는 거짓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이렇게 합쳐져서 딥페이크라고 하는 겁니다. 어, 컴퓨터가 스스로 학습을 해가지고 점점 점점 지식이 풍성해지는, 거기에다가 거짓말이 합쳐졌다는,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얼마나 큰 위험이고 얼마나 큰 문제이면 각국 정상들이 이런, 어, 이 방향을 지금 설정해 주지 않으면 나중에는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어, 지금 문제를 삼고 조심하고 헌장을 아예 만들어가지고 에이아이가 어, 이 거짓에 기반한 어떤 사실을 공포하게 되면 사실보다 더 위험에 빠지니까 아주 끔찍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 주, 처음부터 지금 벌써 문제 삼고 있는 건데, 이게 서울대학교에서 팩트체크 센터라고, 센터라고 하는 기관이 생겼습니다. <laughs> 서울대에 팩트센터, 팩트를 체크하는, 사실을 확인하는 센터가 생겨가지고 지난 대선 후보들의 공약, 발언한 그 공약을 검증하겠다. 어떻게 여섯 가지 항목으로 나눠가지고 첫 번째, 맨 왼쪽에 거짓말, 거짓말, 그 다음에 대체로 거짓말, 세 번째 사실 반 거짓 반, 네 번째 대체로 사실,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사실. 다섯, 이 거짓, 사실과 거짓 사이에 여섯 개의 항목을 둬가지고 사실, 대체로 사실, 사실 반 거짓 반, 대체로 거짓, 거짓, 이렇게 항목을 나눠가지고 평가를 해봤습니다. 지난 대선 후보 때 누가 나왔는지 우리가 잘 기억하실 겁니다. 해봤더니 제일 적은 사람이 이십팔 퍼센트 거짓말, 제일 적게 거짓말한 사람이 이십팔 퍼센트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십팔 퍼센트. 제일 많이 한 사람은 몇 퍼센트를 거짓말했을까요? 육십육 퍼센트가 거짓말이었어요. 그게 거짓말이 누구를 무너뜨리고 없애고 뭐 이렇게 사악한 마음을 가지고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 아주 치명적인 거짓말만 우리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고, 적당한 거짓말은 거짓말 축에도 들지 않아서 그렇지, 따지고 보니까 이십팔 퍼센트에서 육십육 퍼센트 거짓말, 거짓말이었다는 거예요. 반, 반반 섞은 사람도 있었고, 어, 칠 대 삼, 삼 대 칠 이 정도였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시겠죠? 이 거짓말을 섞어 더 위험한 거라는 겁니다. 사실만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은 성경에나 기록되어 있는 그런 표현이고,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거짓은 적당하게 거짓말을 해야지 아, 말도 맛깔스럽고 관계도 부드러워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 세, 세계, 세대를 향하여서 경종을 울리는 거죠. 우리 헤르메스라고 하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시, 신이 등장합니다. 모, 모, 모자 쓰고 모자에도 날개가 달려있고 지팡이 들고 의료의 지팡이, 신발에도 날개가 달려있는.
소식을 전하는 그 헤르메스가 올림푸스 산에 이제 신의 반열에 오를, 오르려고 할 때 맹세를 해야 되거든요. 거기 맹세할 때 거짓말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라 이렇게 하니까 그 헤르메스가 했던 말이 이 시대를 잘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뭐라고 했냐면 나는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이제 단서가 붙는 거죠. 하지만 진실을 덜 말할 수는 있습니다. <laughs> 거짓말을 하지는 않겠지만, 거짓말하지 않겠지만 진실을 덜 말할 수 있다. 이렇게 맹세하고 들어간다는 거죠. 신인데, 신인데. 진실을 덜 말한다. 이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거짓말을 하지 않겠지만 진실을 말하는 것은 덜 말하겠다. 이게 실상이라는 거죠. 실제라는 거죠. 사탄이 새빨간 거짓말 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질문했죠. 하나님이 정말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이렇게 질문했죠. 하나님이 정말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이게 무슨 거짓말입니까? 이게 무슨 거짓말입니까? 그런데 신앙 안에서, 신앙 안에서 이 질문은 끔찍한 인류의 비극을 초래하고 말았잖아요. 죄가 사람을 침범하여서 온통 멸망하게 되는, 살 수 없게 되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죽은 자 된, 죽은 자 된, 육신으로 그냥 살로, 살덩어리로 그렇게 살게 된 근본적인 시작점이 바로 거기에서 시작되었거든요. 거짓이라고 하는 것, 이, 이, 이 피가 계속 이어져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까지 이어져 가지고 베드로가 두 사람에게 말하죠. 네가 성령을 속였다. 성령을 속였다. 성령을 속였다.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진실의 영입니다. 우리 주님의 영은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성령은 우리, 우리한테 속이지 않습니다. 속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얼마? 땅값 얼마? 이게 부분입니다. 부분. 나머지 다는 하나님께 헌금했습니다. 충분히 헌신한 자들입니다. 이 부분은 신실한 사람이죠. 그렇죠. 자기 집 전체를 다 팔아가지고, 자기 재산 전체를 팔아가지고 얼마를 감췄으니까, 대부분을 감춘 게 아니라 얼마라고 하는 그 용어가 보여주듯이 조금 일부분, 일부분을 감췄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게 성령을 속였다라고 하는 거죠. 거짓말을 하지 않겠지만 진실을 덜 말할 수 있다. 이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라고 평가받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나중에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택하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거짓을 어떻게 하라고요? 버려라. 버려라. 참된 것을 택하라. 지난주 우리 참된 것을 말한다, 참된, 참된 것을 말한다라고 하는 건 시편 팔십사 편에 기록되어 있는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거 주실 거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말씀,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으신다. 부정의 부정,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좋은 것으로 아끼지 않으시겠다. 우리가 조금 어, 이 진실해지는 것, 조금만 진실해지면 이 사회가 한 이 퍼센트만 진실해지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퍼센트만 진실해져도 바닷물이 썩지 않는다. <laughs> 바닷물이 썩지 않는 것은, 바닷물이 오염돼, 바닷물이 눅눅해지지 않는, 끈적거리지 않는 것은, 바닷물이 오염되지 않는 것은, 바람, 바닷물이 썩지 않는 것은 이 퍼센트의 소금기인데, 이 땅에 사는 예수 믿는 백성들이 이 퍼센트의 진실에도 어, 보탬이 되지 못해가지고 이 세상이 이렇게 분열하고 갈등하고, 그리고 정말 그 이번 그 대선, 아니, 이 저기 판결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그 똑같은 내용인데 야당은 이렇게 해석하고 여당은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laughs> 똑같은 해석인데 이게, 이게 사주냐, 이게 공모냐, 이게, 이게 이, 이, 이 공모냐, 아니면 아니다. 그냥 일상적인 표현이다. 일상적인 표현이다. 그냥 그렇게 말해주면 좋지 라고 하는 그 단어가 이게 야, 사, 정당에 따라서 이렇게 갈라, 갈릴 수가 있을까? 정당에 따라서 이렇게 갈라질 수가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이 퍼센트의 소금기가 바닷물을 깨끗하게 한다면 이 사회가 이 퍼센트 정도의 진실한 사람도 없단 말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진실해지는 것, 이, 이것을 말하는 걸까요? 어, 시편 백십이 편 이 절과 삼 절에 있는 말씀 참 사모할 만한 말씀입니다. 정직한 자들에게 후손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고요. 정직한 자들의 후손은 복이 있으리로다. 시편, 정직한 자의 후손이 복이 있다고요. 자녀들이 복되는 거 원치 않으십니까? 자녀들이 살아나고, 자녀들이 흥왕하고, 자녀들이 잘되고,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 다 지금 꿈꾸고 있잖아요. 우리의 그게 비전이고 꿈입니다. 아예 다음 세대 위원회가 총회에 있습니다. 다음 세대 위원회, 노회도 있습니다. 다음 세대 위원회가 있다니까요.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나? 뭐 돈을 많이 투자하는, 돈을 많이 투자, 시설을 많이 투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복이 있으리로다. 그 뒷말이 참 더 중요하거든요. 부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을 것이다. 그의 그 공의가 영구히 서 있을 것이다. 우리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천부장, 이게 공식적으로 천부장의 편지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을 보면 거짓말 아닙니다. 다 그 뒤에는 다 정확합니다. 무슨 일로 그를 고발했는지 알고자 하여 그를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인데 이십이 장 이십 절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실제입니다. 다른 거 하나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전체 윤곽으로 봤을 때 흠잡을 데 없는 정확한 보고이면서 편지이면서 친서입니다. 그렇지만 약간의 그 순서를 조작해서 약간의 순서를 조작해서 자기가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내가 내게 알려주기로 내가 했다. 여기 이십칠 절부터 내가 로마 사람인 줄 알고, 자기가 로마 사람인 줄 알았나요? 몰랐죠. 바울이 말해주고 나서야 로마 사람인 줄 알았지 내가 로마 사람인 줄 알았다. 이 말을 벌써 어떤 차이가 났어요? 딱 느끼죠. 그 죄수가 나한테 말해줘가지고 로마 사람인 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해, 이게 실, 실상인데 내가 로마 사람인 줄 알고 내가 군대를 거느리고 내려가서 내가 내게 알려주기로 이 사람이 어떤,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사실 반 거짓말을 섞었는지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또 순백의 이 설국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마음을 두실까? 이 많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중에서 누구를 향하고 계실까? 정직한 자를 향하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또 고백하고, 후손들이 잘 되고 부와 영광이 아무것, 이게 진실이라고 하는 것은 목숨을 걸 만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진실한 자에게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은총이 오늘 또 가득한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